자, 이어서 우리 라파엘라랑 우리 허경환 씨 팀인데요.
죽을 뻔했어요. 예.
우리 먼저 라파엘라부터. 왜 죽을 뻔했어요?
그냥 결혼을 약속했던 톱스타 때문에 가슴 너무 아프니까 죽을 뻔했어요.
어머, 결혼을
오,
결혼을 약속했던.
약속했던 톱스타의 사랑?
네.
와, 세네 이거.
어, 야.
야, 이거 너무 센데?
결혼을 약속했었어요?
결혼?
네, 약혼했어요.
사귄 게 아니라 결혼?
한국에서?
약혼했다고요?
네.
한국 톱스타?
네.
뭐?
진짜?
아니, 막 얘기하는 거 아니야?
리얼리?
분야가?
그래요?
오.
아, 라파엘.
아, 기자 불러야 돼, 이거.
나보다 탑이에요?
에이, 이게 뭐 탑이야.
에이.
아, 나도 탑이야.
아유, 그냥
나도
오늘 제일
어디서
탑이야.
웃겼어.
탑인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욕설 쪽에선 탑이지, 욕설
아유.
아, 오늘 너무 웃겼어.
쪽에서.
어?
아, 어디서 만났어요, 그 스타분은?
촬영했을 때 많았어요.
촬영.
네.
촬영장에서.
같이 촬영했고 그 다음에는 번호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는 전화 왔어요. 그래서 같이 만나 보자고 그랬어요.
어.
네.
적극적으로 프로포즈를 그쪽에서.
적극적으로. 네. 잘 챙겼어요. 그냥 사귀었어요.
아,
잘생겨서 사귀었다고?
사귀었어요?
잘생겨서.
아니, 그러면
잘 챙겼, 네, 챙겼어요.
얼마나 만났어요?
How long time, yeah?
I know, but 이런 이야기 하려고 안 했는데 근데 3년?
오, 많이 만났다.
3년이면은
Oh my God.
아, 그러니까 결혼까지.
청춘을 다 보냈네, 청춘을.
3 years!
결혼까지 할 만하네.
왜 헤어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 남자가 다른 여자가 있는 것 같아서 싸웠어요.
아, my God.
예. 근데 그의 부모님도 인사하고 같이 너무 친해려고 집을 알아보고 돈만 있었어요.
어머.
오, 난리 났네.
근데 진짜 결혼한다고 생각했어요.
응.
그렇지.
그리고 어느 날에는 길 가다가 그 남자가 낯선 여성과 같이 발정?
팔짱?
네, 발정 끼고, 네, 발정 끼고 다녀갔어요.
팔짱, 팔짱, 팔짱.
그래서 진짜
약혼을 했는데 그 남자가 다른 여자랑 팔짱 끼는 걸 봤단 말이에요?
네, 직접 봤어요.
직접 봤어요?
직접 봤어요. 네.
와.
그 남자도 봤어요, 라파엘을?
No.
너? 아, 런 해가지고 머리를 쭉 뜯어야지.
말은 그냥 갔어요. 너무 혼나서 그냥 갔어요.
세상에.
네.
분야가 어디였어, 분야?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서 네.
아니, 그래서 약혼을 파혼시킨 거예요?
네.
마음이 아프게 했어요.
그죠. 그래서 더 이상 참을 수 없고 그냥 헤어졌어요.
그럼 그 남자는 또 용서해달라고 매달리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연락도 왔는데 그냥 그때부터
아.
진짜로?
네, 진짜로.
보면은 느낌이라는 게
와.
아.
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괜찮았어요? 마음이 좀.
아직도 그래서 네, 말하는 게 좀
아파요?
아니, 그거는 쿨할 수가 없죠.
힘들어요.
아니, 우리 라파엘라 씨가 그러니까 뭐 이런 오케이 그럼 끝내 그렇게 쿨할 수가 없는 게 그 브라질에서도 독실한 캐톨릭 신자였다면서요.
네. 제가 브라질에서 수녀가 되려고 했는데 3개월 동안 수녀에서 지냈어요.
어머,
그래서 네,
수녀 생활도 했어요?
수녀원에서.
산적했어요.
아, 굉장히 독실했구나.
사랑했어요. 네, 그래서 왔을 때 약혼하는데 그런 남자가 이런 게 했는데
응.
그런 짓거리 하니까,
진짜 나빴어요.
아, 너무 가슴 아픈 얘기를 우리가 물어봤어요.
아. 아, 라파엘.
1년인데도 못 잊고.
그 톱스타는 지금도 톱스타입니까?
네.
와, 누구지?
영화 배우예요?
가수예요? 배우예요? 뭐 개그맨이에요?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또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그 부분은 절대로 예, 우리 라파엘라 씨가 부탁을 해서
듣고 있으니까 속이 상하네요, 제가.
네.
아니,
한국 남자가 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 나쁜 사람을 좀 만나신 것 같아요. 제가 속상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미안합니다.
왜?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잘하세요. 아니, 듣고 있으니까 가슴이 너무너무 아프죠.
굉장히 순수한 친구인데요, 라파엘이.
아이고.
봉선 씨 나쁜 남자 만나본 적 없어요?
이게 남자랑 사귀게 되면 주변에서 듣는 말들이 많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얘기를 일부러 안 들어요. 왜냐면 그 남자를 만났을 때 제가 판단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맞다고요.
근데 저는 약간 반대라고 생각해요. 주변 사람 얘기를 잘 들어요.
맞아요.
아니 근데 그게
이봉원 씨랑 결혼할 때 주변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딱 반이었어요. 해라. 하지 말아라.
말아라. 지금 살아보니까 이쪽이 고마워요, 이쪽이 고마워요.
하지 말아라 은인이죠.
괜찮아, 괜찮아.
고명한 뜻이 괜찮았어요. 예.
자, 이번.